전기차 태죠. 태죠.
테슬라 FSD 대박 소식, 구독 모델로 완전히 바뀐다고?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태조 채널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자, 오늘 정말 대박적인 테슬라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테슬라 FSD 아시죠? Full Self Driving, 완전 자율주행 기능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지금까지 정말 큰 문제가 하나 있었거든요. 뭐냐고요? 바로 가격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FSD 기능을 한 번에 사려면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갔는지 아세요? 몇천 달러예요. 몇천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기술이 혁신적이고 혁명적이라고 해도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정말 좋은 건 알겠는데 한 번에 이렇게 많은 돈을 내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테슬라가 드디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해결했냐고요? 바로 디자인 스튜디오를 완전히 바꾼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 FSD 구매 섹션에 도달하면 이제 거의 전체 화면을 채우는 FSD 영상이 나온다고 해요. 와, 이거 정말 똑똑한 마케팅 전략이죠. 지금까지는 그냥 텍스트로만 FSD 얼마입니다 이렇게 나왔다면 이제는 실제로 FSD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영상이 거의 full screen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테슬라 VP인 라지 제간탄이 확인해준 바에 따르면 앞으로는 FSD Supervised 이 일시불 구매 가격과 월 구독료를 둘 다 보여줄 예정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세요? 지금까지는 많은 신규 구매자들이 FSD에 구독 옵션이 있다는 걸 아예 몰랐어요. 미국에서는 몇 년 전부터, 캐나다에서는 1년 조금 넘게 구독 서비스가 있었는데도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차량 주문 페이지에서 바로 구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대박인 건 무료 체험까지 제공한다는 거예요. 구매하거나 구독하거나 아니면 무료 체험을 받거나. 이 말은 즉 모든 테슬라 오너가 차를 픽업하는 순간부터 바로 FSD에 접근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무료 체험이라도 말이에요. 여러분, 구독 모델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 현재 구성 도구에서 FSD 옵션을 큰 일회성 구매로만 제시되고 있어요. 그런데 구독 옵션을 전체 구매 가격과 동일한 수준으로 올려놓으면 훨씬 더 접근하기 쉽고 눈에 띄는 진입점이 되는 거죠. 결국 월 반복 요금은 많은 가정에게 자동차 대출에 직접 포함되는 큰 일회성 지불보다 훨씬 관리하기 쉬운 제안이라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죠. 한 번에 몇 천만 원을 내라고 하면 부담스럽지만 월 몇십만 원씩 내라고 하면 훨씬 부담이 덜하잖아요. 그리고 이 변화는 FSD에 대해 단순히 호기심을 가지고 있지만 장기적인 재정적 약속을 주저하는 고객이 그래, 한번 해볼까? 라고 말하기를 훨씬 쉽게 만들어줘요. 주요 자본 지출에서 유연하고 취소 가능한 서비스로 결정을 바꾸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새로운 전략에서 아마도 가장 좋은 부분은 무료 체험이 주문 흐름에 직접 통합된다는 점이에요. 이건 정말 궁극의 저위험 판매 도구예요. 테슬라의 FSD 자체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구축된 거죠. FSD가 스스로를 판매하도록 하는 거예요. 소프트웨어의 직접 체험해보기 버전이라고 할 수 있죠. 현재는 FSD 3개월 무료 체험을 받는 유일한 방법이 추천 코드를 사용하는 것 뿐이었거든요. 모든 신규 오너에게 제한된 시간 동안 FSD 기능의 완전한 맛을 제공함으로써 테슬라는 차가 스스로 운전하는 경험이 체험 사용자의 상당 비율을 유료 구독자나 전체 구매자로 전환시킬 만큼 매력적일 것이라고 베팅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구매 전 체험 모델은 고객이 자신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줘요. 정말 똑똑한 전략. 그런데 여기서 테슬라가 정말 치밀하게 계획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판매 깔때기예요. Sales funnel이라고 하죠. 이 새로운 옵션 모음은 구성 도구 내에서 바로 FSD를 고객 앞에 가져다 놓는 데 도움이 되는 최종 퍼즐 조각이 될 거예요. 페이지 흐름이 이제 세 단계로 구성되거든요. 첫 번째 보기 단계, FSD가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전체 페이지에 걸친 몰입형 영상이 고객들에게 초기 와 순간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FSD의 기능에 대해 교육해줘요. 이 영상은 사용자를 다양한 시나리오로 안내하면서 차량이 어떻게 차선 변경을 완료하고 보행자에게 양보하고 로터리를 수행하는지 보여줘요. 두 번째 체험하기 단계, 무료 체험 옵션은 고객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원하는 때에 위험 부담 없는 실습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줘요. 세 번째 구매하기 단계, 구독 옵션과 전체 구매 모두를 제시함으로써 고객들이 자신이 가장 편하게 느끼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고 자신의 예상과 FSD에 대한 약속에 가장 잘 맞는 방법을 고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거 정말 효과적인 다층 전략으로 보이는데 고객들을 FSD에 끌어들이고 채택률을 높이려는 거예요. 결국 더 많은 고객이 FSD를 사용할수록 더 많은 데이터가 생기고 더 많은 데이터가 있을수록 테슬라가 더 빠르게 훈련할 수 있고 더 빠르게 훈련할수록 FSD가 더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호주에서 FSD가 곧 출시될 것 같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8월 26일, 그러니까 어제죠. 사이먼 알바레스라는 기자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호주에서 나온 새로운 영상들이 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이 그 나라에서 곧 출시될 것이라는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소셜미디어에서 널리 공유된 이 영상들에서는 테슬라들이 차선 변경을 하고 교통량에 맞춰 속도를 줄이고 운전자 입력 없이 커브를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물론 여전히 능동적인 감독하에서 말이에요. 라이프스타일 매체인 맨 오브 매니에서 게시하고 벤 맥킴이라는 기자가 내레이션한 영상에서는 시스템이 실제 상황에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는지 강조했어요. 맥킴은 FSD의 성능에 상당히 인상 깊어했다고 하는데 차량이 인간 운전처럼 기동을 수행한다고 언급했어요. 또 다른 영상에서는 다니엘 콜린이라는 리포터가 등장했는데 FSD Supervise 시스템을 사용해 공공도로에서 작동하는 테슬라를 특집으로 다뤘어요. 맥킴과 마찬가지로 콜린도 FSD의 기능에 매우 인상 깊어했다고 해요. 차량이 정지 신호 같은 것들에 스스로 반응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호주 도로에서 이 소프트웨어를 본 첫 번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올해 초에 테슬라가 멜버른 중앙 비즈니스 지구를 운전자 입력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로 주행하는 모델 3의 클립을 공개했었거든요. 나중에 시드니에서 나온 두 번째 영상도 등장했고 이로 인해 호주가 우핸들 시장 중에서 접근권을 받을 첫 번째 국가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가 더욱 강화되고 있어요. 테슬라 호주 웹사이트에 따르면 FSD Supervised는 360도 카메라
사용해서 사각지대를 관리하고 차선 변경을 실행하고 주변 차량, 자전거, 오토바이에 대한 인식을 유지한다고 해요.
테슬라는 지금으로서는 여전히 지속적인 인간 감독이 필요하다고 명시하고 있지만 FSD는 도시 교차로 다차선 고속도로 교통 신호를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news.com 대유에 대한 이전 성명서에서 테슬라 국가 이사인 톰 드루는 이전에 호주에서 북미와 유사한 FSD의 감독된 출시에 대해 호주에는 장애물이 없다고 확인했어요. 우리 비즈니스가 출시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라고 드루가 말했지만 일정은 제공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아세요? 테슬라가 지금까지 FSD 채택의 가장 큰 장벽이었던 상당한 초기 비용 문제를 해결하려고 정말 진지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테슬라를 사려고 하는데 FSD를 추가하려면 몇천 달러를 더 내야 했어요. 근데 이미 차값도 비싼데 거기에 FSD까지 추가하면 정말 부담이 컸을 거예요. 특히 구매 시점에서 이런 큰 약속을 하기는 어려웠죠. 그런데 테슬라가 커뮤니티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이런 역학을 바꾸려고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어제 디자인 스튜디오로 업데이트했는데 이제 FSD 구매 섹션에 도달하면 거의 전체 화면 영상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있을 변화에서는 테슬라가 FSD Supervised 선불 구매 가격과 월 구독 비용을 모두 보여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하면 초기 비용이 구매자에게 너무 높더라도 테슬라가 더 많은 고객의 손에 FSD를 가져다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구매자는 구독 옵션을 즉시 알게 되고 차량 주문 페이지에서 바로 FSD를 구독할 수 있어요. 이 움직임은 테슬라 VP 라지 레간단이 확인했는데 사용자들에게 FSD를 구매하거나 구독하거나 무료 체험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할 거라고 해요. 이렇게 되면 모든 오너가 차를 픽업하는 순간부터 즉시 FSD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무료 체험을 사용하고 있더라도 말이에요. 현재 구성기에서 FSD 옵션은 큰 일회성 구매로 제시되고 있어요. 구독 옵션이 미국에선 수년간, 캐나다에서는 1년 조금 넘게 사용 가능했지만 많은 신규 구매자들은 누군가가 알려주기 전까지는 이걸 아예 모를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구독 옵션을 전체 구매 가격과 같은 수준으로 올려놓음으로써 테슬라는 훨씬 더 피오프린의 눈에 띄는 진입점을 제공하고 있어요.
접근하기 쉽고
결국 반복되는 월요금은 자동차 대출에 직접 포함되는 큰 단일 지불보다 많은 가정에게 훨씬 관리하기 쉬운 제안이니까요. <laughs> 이 변화는 또한 FSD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있지만 장기적인 재정적 약속을 주저하는 고객이 네 라고 말하고 기능을 시험해보는 것을 훨씬 쉽게 만들어줘요. 주요 자본 지출에서 유연하고 취소 가능한 서비스로 결정을 전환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 새로운 전략의 아마도 최고 부분은 무료 체험이 주문 흐름에 직접 통합된다는 점이에요. 이건 궁극의 저위험 판매 도구예요. FSD 자체에 대한 테슬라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구축된 거죠. FSD가 스스로를 판매하도록 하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버전에 직접 앉아서 체험해 보기라고 할 수 있어요. 현재 FSD 3개월 무료 체험을 받는 유일한 방법은 추천 코드를 사용하는 것 뿐이거든요. 모두 신규 오너에게 제한된 시간 동안 FSD 기능의 완전한 맛을 제공함으로써 테슬라는 차가 스스로 운전하는 경험이 체험 사용자의 상당한 비율을 유료 구독자나 전체 구매자로 전환시킬 만큼 매력적일 것이라고 베팅하고 있어요. 이런 구매 전 체험 모델은 고객이 자신의 실제 경험에 기반해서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죠. 이제 이 새로운 옵션 모음이 구성기 내에서 바로 FSD를 고객 앞에 가져다 놓는데 도움이 되는 최종 조각이 될 거예요. Page flow가 이제 세 단계를 갖게 될 거거든요. 보기 단계에서는 FSD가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의 전체 페이지 몰입형 영상이 고객들에게 초기 놀라움의 순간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FSD의 기능에 대해 교육해줘요. 영상은 사용자를 다양한 시나리오를 통해 안내하면서 차량이 어떻게 차선 변경을 완료하고 보행자에게 양보하고 로터리를 수행하는지 보여줘요. 체험하기 단계에서는 무료 체험 옵션이 고객이 원하는 언제든지 어디에서든지 위험 부담 없는 실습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줘요. 구매하기 단계에서는 구독 옵션과 전체 구매를 모두 제시해서 고객들이 자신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게 하고 자신의 예산과 FSD에 대한 약속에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줘요. 이건 고객들을 FSD에 끌어들이고 채택률을 높이는 효과적인 다층 전략으로 보여요. 결국 더 많은 고객이 FSD를 사용할수록 더 많은 데이터가 생겨요. 더 많은 데이터가 있을수록 테슬라가 더 빠르게
훈련할 수 있어요. 더 빠르게 훈련할수록 FSD가 더 좋아지는 거죠. 여러분, 정말 완벽한 선순환 구조 아닌가요? 테슬라가 정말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게 보여요. 단순히 지금 당장 FSD를 팔아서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FSD를 체험하게 해서 더 나은 기술을 만들어가겠다는 비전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호주 상황도 정말 흥미로워요. 영상들에서는 FSD가 차선 변경을 탐색하고 교통량에 맞춰 속도를 줄이고 운전자 입력 없이 커브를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전히 능동적인 감독하에서 이뤄졌어요. Man of Many에서 게시되고 기자 벤 맥킴이 내레이션한 한 영상에서는 시스템이 실제 상황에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는지를 강조했어요. 맥킴은 FSD의 성능에 상당히 감명받은 것 같았고 차량이 인간 운전자처럼 기동을 수행한다고 말했어요. 리포터 데니엘 컬린이 등장한 또 다른 영상에서는 FSD Supervised 시스템을 사용해 공공도로에서 운영되는 테슬라를 특집으로 다뤘어요. 맥킴과 비슷하게 컬린도 차량이 정지 신호 같은 것들에 스스로 반응하면서 보여준 FSD의 기능에 매우 인상 깊어했다고 해요. 그런데 규제적 장벽은 없다고 해요. 이건 소프트웨어가 호주 도로에서 목격된 첫 번째가 아니거든요. 올해 초에 테슬라가 멜버른의 중앙 비즈니스 지구를 운전자 입력이 전혀 보이지 않은 상태로 주행하는 모델 3의 클립을 공개했었어요. 나중에 시드니에서 두 번째 영상이 등장했고 이로 인해 호주가 접근권을 받을 첫 번째 우핸들 시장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가 강화되고 있었죠. 테슬라의 호주 웹사이트에 따르면 FSD Supervised는 360도 카메라 가시성을 사용해서 사각지대를 관리하고 차선 변경을 실행하고 주변 차량, 자전거, 오토바이에 대한 인식을 유지해요. 테슬라는 지금으로서는 여전히 지속적인 인간 감독이 필요하다고 명시하고 있지만 FSD는 도시 교차로, 다차선 고속도로 교통 신호를 처리하도록 설계되었어요. news.com.au에 대한 이전 성명에서 테슬라 국가이사 톰 주르는 이전에 북미와 유사한 FSD의 감독 출시에 대해 호주에는 차단 요소가 없다고 확인했어요. 주르는 우리 비즈니스가 출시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지만 일정표는 제공하지 않았다고 해요. 여러분, 이 모든 변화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아세요? 테슬라 살인되고 해요.
정말 FSD를 대중화하려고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FSD가 정말 놀라운 기술이었지만 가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웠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구독 모델도 있고 무료 체험도 있고 게다가 구매 과정에서 실제 FSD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영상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거 정말 game changer가 될 것 같지 않아요? 특히 무료 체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FSD 같은 기술은 직접 체험해봐야 그 가치를 알 수 있거든요. 말로만 들으면 차가 스스로 운전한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정확히 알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체험해보면 와, 이거 정말 대단한데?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테슬라 입장에서도 이게 정말 스마트한 전략이에요. 더 많은 사람들이 FSD를 사용하면 더 많은 데이터가 수집되고 그 데이터로 FSD를 더 빠르게 개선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FSD가 더 좋아지고 더 좋아진 FSD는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이런 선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호주 상황도 정말 흥미로운데 우핸들 국가에서 FSD가 어떻게 작동할지 정말 궁금해요. 우리나라도 우핸들이니까 호주에서 성공적으로 런칭되면 우리나라에도 더 빨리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생기고요. 여러분, 정말 흥미진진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율주행 기술이 점점 더 현실이 되고 있고 이제는 가격과 접근성까지 개선되고 있으니까요. 테슬라가 이런 전략으로 FSD 채택률을 얼마나 높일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의 FSD 전략 변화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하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테슬라의 접근 방식이 정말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자율주행 기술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일반 대중과의 거리감이었거든요. 기술은 점점 발전하고 있는데 정작 그 기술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는 제한적이었잖아요. 그런데 테슬라가 이렇게 보기, 체험하기, 구매하기라는 3단계 전략을 만들어낸 건 정말 마케팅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첫 번째 단계인 보기에서 거의 전체 화면을 채우는 영상으로 FSD의 실제 작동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고객들에게 즉각적인 와 하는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예요. 영상에서 차량이 어떻게 차선 변경을 완료하고 보행자에게 양보하고 로터리를 수행하는지 보여준다고 했는데 이런 구체적인 시나리오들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일반 운전자들이 일상적으로 마주하는 상황들이거든요.
아, 이런 상황에서도 차가 알아서 판단하고 처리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체험하기 단계에서 무료 체험을 제공한다는 게 정말 game changer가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추천 코드를 사용해야만 3개월 무료 체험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모든 신규 오너가 차를 픽업하는 순간부터 바로 체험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 정말 대단한 변화예요. 생각해보세요. 새 테슬라를 받고 집에 가는 길에서부터 바로 FSD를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순간의 감동이 얼마나 클까요? 와, 내 차가 정말 스스로 운전하고 있어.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이 나중에 구독이나 구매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마지막 구매하기 단계에서 구독 옵션과 전체 구매를 동등하게 제시한다는 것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구독 옵션이 있다는 걸 아예 몰랐거든요. 특히 신규 구매자들은 더욱 그랬고요. 근데 이제는 아, 한 번에 몇천 달러를 낼 필요 없이 월 구독료로도 쓸 수 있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거 정말 심리적 부담을 많이 줄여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테슬라가 이런 전략을 쓰는 이유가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점도 중요해요. 물론 수익도 중요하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해서 FSD를 더 빠르게 발전시키려는 목적이 있거든요. 현재 FSD는 여전히 supervised, 즉 감독이 필요한 상태예요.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수록 더 다양한 도로 상황과 시나리오에서 데이터가 수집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더 똑똑해질 수 있는 거죠. 호주 상황도 정말 흥미로운데 특히 우텐들 시장에서의 FSD 도입이라는 점에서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커요. 벤 맥킨 기자와 데니엘 콜린 리포터가 모두 FSD의 성능에 인상 깊어했다고 하는데 특히 차량이 정지 신호에 스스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고 놀랐다고 하네요. 테슬라 호주 국가이사 톰 주루가 호주에는 차단 요소가 없다고 확인한 것도 정말 의미 있는 발언이에요. 이는 규제적인 측면에서 호주가 FSD 도입에 열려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주루가 구체적인 일정표는 제공하지 않았다고 했으니 아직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오렌지원 비즈니스 지구와 시드니에서 테스트 영상들이 나왔다는 건 테슬라가 호주 시장에 대해 상당히 진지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증거죠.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이런 모든 변화가 결국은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려는 노력에서 나온 거라는 점이에요. 테슬라가 커뮤니티 피드백을 듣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FSD는 좋은데 너무 비싸다, 한 번에 큰 돈 내기가 부담스럽다, 구독 옵션이 있는지 몰랐다, 이런 피드백들이 계속 나왔을 텐데 테슬라가 이런 목소리들을 실제로 반영해서 시스템을 개선한 거거든요. 특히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거의 전체 화면 영상을 보여준다는 변화는 정말 임팩트가 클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텍스트로만 FSD 추가, 쩔러링, 톡 쩔러링 이렇게 나왔다면 이제는 실제로 FSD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생생한 영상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모든 변화가 궁극적으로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발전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FSD를 사용하게 되면 더 다양한 지역에서 더 다양한 운전 패턴으로 더 많은 실제 도로 데이터가 수집되거든요. 이런 데이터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FSD의 AI는 더 정교해지고 더 안전해지고 더 인간다운 운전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결국 모든 사용자들이 혜택을 보게 되는 거죠. 호주에서의 테스트 결과들도 정말 고무적이에요. 기자들과 리포터들이 실제로 체험해보고 인간 운전자 같다고 평가했다는 건 기술이 정말 많이 발전했다는 증거거든요. 360도 카메라 가시성으로 사각지대를 관리하고 차선 변경을 실행하고 주변 차량, 자전거, 오토바이까지 인식한다는 건 정말 놀라운 기술이에요. 그리고 도시교차로, 다차선 고속도로 교통 신호까지 처리한다고 하니 거의 모든 일상적인 운전 상황을 커버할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아직은 supervised,
즉 감독이 필요한 단계이긴 하지만 이것도 안전을 위한 당연한 조치라고 생각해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완전한 무인 자율주행까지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할 테니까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테슬라의 전략가가 정말 자율주행 기술의 대중화에 큰 전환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 장벽을 낮추고 체험 기회를 늘리고 구매 과정을 개선하는 이 모든 노력들이 결국은 더 많은 사람들이 미래 기술을 경험할 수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우핸들 국가들에게는 호주에서의 성과가 정말
중요한 지표가 될 것 같아요.
호주에서 성공적으로 FSD가 도입되고 잘 작동한다면 우리나라에도 더 빨리 더 안정적으로 도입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자, 오늘 태조와 함께 테슬라의 FSD 전략 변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흥미진진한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기술 소식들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태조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